그래서 저희가 성적표를 분석을 해봤습니다. 학생들한테 성적 우수 행사를 할 때 저희는 과학 성적만 보는 게 아니라 과학 일 등급 받은 애가 수학이 어떻게 되지? 영어가 어떻게 되는지도 비교해봐요. 근데 의외로 전교권 친구들이 all 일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부터 찾기 시작했어요. 니네 학교 all 일 등급 있어? 생각보다. all 일 등급이면 국어, 영어, 수학 십 퍼센트 안에만 들면 되는 거잖아요. 주요 과목 다섯 개를. 맞죠? 작년 기준으로 이, 이, 이 등급이면 되잖아요. 일, 이, 일, 이도 되고. 그런 애들이 한 일곱, 여덟 명 됐었어요. 그래서 저희 올해도 일곱, 여덟 명, 적으면 다섯 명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두 명, 세 명뿐이 안 됩니다. 생각보다 적어요. 사백 명 중에 세 명이나 두 명, 네 명이면 일 퍼센트죠. 그러니까 all 일이 일 퍼센트뿐이 안 돼요. 일 퍼센트면 의대인데요. 전국 일 점 오 퍼센트가 의대 선인데요. 그죠? 굉장히 타이트하다. 근데 배재고만 그런 게 아니에요. 한영, 송파의 잠실, 보인 마찬가지예요. 공부 잘하는 학교에서 all 일이 별로 없어요.